자, 제가 한번 해볼까요? 자, 1번! 1! 그렇죠, 그렇죠. 이거 어떻게 알았을까요, 서로? 전혀 짠 것도 아닌데? 저도 알고, 우리 선생님들 알고, 이게 이제 공감대가 형성된 거예요. 네. 나는 아는데 선생님 모르면 딴짓을 합니다. 그런데 나도 알고 선생님도 알면 강사한테 집중하게 돼 있어요. 그럼 요것도 해볼까요? 무한 도전! 대단하세요. 요건 조금, 네, 조금. 그럼 이건 전체 다 할 수 있는 거. 전국! 노래자랑 요것도 다 하세요. <laughs> 자, 이런 것들. 네. 요런 것들을 통해서 강의를 액티비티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걸 좀 자연스럽게 계속 액티비티, 레크레이션 기법과 공감적인 멀티미디어와 메시지를 자꾸 생각하고 만들어내고 연계시켜 노력하면 어떤 기법이 나오는지 한번 액티비티였어요. 자, 요거를 이제 박수를 조금 자연스럽게 제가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감적인 부분과 함께. 자, 여러분들 전국 노래자랑 아세요?
네.
네, 아시죠? 자, 전국 노래자랑에서 누가 있나요? 거기 오빠가 누가 있죠?
송해.
송해 오빠가 있어요. 송해 오빠가. 그럼 송해 오빠가 있는데 송해 오빠가 전국! 그러면 우리 방청객들은 어떻게 하죠?
노래자랑.
노래자랑 그렇게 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전국! 노래자랑! 짠짠짠짠짜잔짠 짠짠짠짠짠짠짠 짠짜잔짠짜잔짠 짠짠짠짠짠짠 딩딩딩딩. 아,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제가 박수를 치라고 말씀 안 드렸어요. 그죠? 그런데 제가 자연스럽게 전국 노래자랑을 통해서 박수를 제가 저는 의도했지만 우리 선생님 의도하지 않게 박수를 자연스럽게 쳐주셨어요. 그럼 벌써 공감과 액티비티가 섞여 있죠, 그 안에. 그래서 메시지를 한번 그 안에 살짝 넣어보겠습니다. 자, 박수를 내가 치지 않을 때와 칠 때와 어떤 차이점이 있었을까요? 한번 박수를 10초 안에 내가 옆에 사람보다 많이 칠 수 있는지 적게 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치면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선물. 자, 준비! 자, 옆에 분 얼굴 보시고 제가 10초 안에 누가 더 많이 치는지 준비! 시작! 자, 해봐! 해봐, 해봐. 자, 우리 선생님은 얼굴이 막 살이 부글 떨릴 때까지 대단하십니다. 그러니까 뭘 해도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세요, 우리 선생님은. 네. 자, 우리 박수를 치기 전과 박수를 치지 않을 때와 느낌적으로 어떤 게 좀 활력적인가요? 몸으로 느꼈을 때. 박수 쳤을 때 뭔가 에너지가 좀 솟구치죠. 네. 자, 우리가 무언가 일을 하기 전에 내가 좀 무기력하고 일이 조금 잘 안 풀리는 것 같다 생각했을 때 박수를 한 10초 정도만 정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박수를 치고 일을 하게 되면 뭔가 원매움이 됐기 때문에 일을 더 추진력 있게 잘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메시지를 전했어요. 그러면 공감.
다이다다이다다다다 전국 노래자랑. 그리고 메시지를 제가 싹 던졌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벌써 아, 박수를 치면 내가 어떤 일을 하기 전에 조금 더 활력 있게 일을 할 수 있겠구나를 메시지를 아는데 그 기억을 공감 액티비티 전국 노래자랑과 함께 연결을 시켰어요. 자연스럽게. 내가 너 아버지 뭐 하시니? 콘텐츠 만들어요 이렇게 했어요. 한쪽에서는 네가 아버지 뭐 하시노? 깡패입니다. 이렇게 했어요. 이걸 두 가지를 가지고 무슨 메시지를 만들 수 있을까요?
자신감.
자신감, 존재감, <laughs> 비웃음? <laughs> 만약에 저 같으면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쪽에서는 너 아버지 뭐 하시는데? 콘텐츠 만들어요 얘기했어요. 이쪽에서는 네가 아버지 뭐 하시노? 깡패입니다 얘기했어요. 자, 우리가 사람한테, 우리 아이가 됐건 상대한테 질문을 할 때 우리는 사람에게 진심을 다해서 정말 악한 감정이 아니라 진심을 다해서 물어봤을 때 상대방도 그거에 대해서 진심을 다해서 이야기합니다. 근데 물어본 자체가 볼때기를 딱 꼬집으면서 네가 아버지 뭐 하시노? 이거 자체가 사람을 비하하고 자존감을 무너뜨리죠. 그러면 상대방 어떻게 얘기하겠어요? 깡패입니다. 예, 똑같이 갑니다. 지금 잠깐의 이 공감적인 액티비티를 통해서 메시지가 연결을 시켰어요. 사람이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라는 그냥 단순한 메시지가 아니라 네가 아버지 뭐 하시노? 콘텐츠 만들어요. 이거를 합쳐서 메시지를 접목했더니 그냥 그 안에서 공감대가 형성되는 거예요. 또 청중들이 몰입이 됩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 영화 장면과 떠올립니다. 그리고 메시지와 함께 연결시켜서 자기 자신을 해석하기 시작해요. 강사는 그냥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그냥 전달하는 게 강사가 아닙니다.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내가 느껴보고 충분히 해석을 해서 그 사람들이, 청중들이 아, 저거구나, 아, 저거구나를 마음 깊숙이 느끼고 공감할 수 있겠고 문을 열고 나갔을 때 그거를 일상생활에서 접목할 수 있는, 그렇게 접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강사의 몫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식을 쉽게 이해하도록 설명해서 공감 메시지를 통해 변화를 이끌어주는 사람, 그것이 강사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스타 강사가 되기 위해서는 한 세 가지 정도 제가 생각한 스타 강사, 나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강의를 강의하는 이렇게 준비를 해요. 그래서 무대에 딱 서기 전에 저한테 물어보는 거죠. 야, 너 그 강의 네가 만약에 자리에 앉아서 듣는다면 듣겠어? 네가 만약에 이렇게 움직이라고 한다면 너 같으면 움직여?
되묻는 거예요, 질문을. 그러면 그건 좀 무리수다. 그건 좀 오버다. 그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럼 다시 점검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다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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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내 메시지와 공감적인 부분과 액티비티와 이 지식적인 부분이 딱 결합이 됐을 때, 아, 야, 이거 끝났다, 끝났어. 야, 진짜 멋있다. 이런 감탄사가 하나하나가 나와야지만이 무대에 섰을 때 그 메시지가 진짜 전달이 되거든요. 근데 야, 이거 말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런 약간 미신적인 마음에서 나왔을 때는 듣는 청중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하는 사람도 빨리 끝나길 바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 주먹 불끈 쥐시고 내 이 메시지는 내가 정말 이 세상 끝날 때까지 갈고 닦아서 나눈 삶을 하겠다. 세 번 외치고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자, 준비! 자, 그리고 세 번 외치고 뭐가 있죠 마지막에? 이 메시지를 각인시키기 위해서 박장대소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10초간. 자, 준비! 자, 세 번 시작! 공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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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장대소 발사! 자, 지금까지 강사 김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